안녕하세요. 명품토익 리더 라이언쌤입니다. 자, 오늘은 Part 파이브에서 이러한 구문으로 시험에 되게 잘 출제가 됐다는 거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서 짧게 준비 한번 해봤어요. 오늘은 이렇게 한번 가도록 할까요? 주어 다음에 의무, 제한, 명령에 관련된 동사가 나와요. 예를 들면 suggest, insist, request, remand, 뭐 이제 demand 이런 단어가 나오고 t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should가 생략된 상태에서 동사원형 나옵니다. 예문이 아마 나올 겁니다. 그러면은 거기에 suggest, request, demand, recommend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that 한 다음에 주어가 he나 she일 경우에도 should가 생략된 상태에서 동사원형 나온다. 특히 am, are, is의 동사원형은 is를 쓰면 안 된다. 알겠죠? 오케이? 그래서 그것도 같이 보시면 되겠다. 꼭 기억하세요. 안녕!